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최근 각종 이슈로 주가가 크게 출렁이고 있는 더본코리아를 다뤄보겠습니다. 백종원 리스크라고 불릴 정도로 회사 이미지를 흔드는 여러 논란에 연일 신저가를 기록 중인데요. 과연 이 하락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반등의 여지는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현재 주가 흐름과 뉴스, 그리고 내일 이후 전망까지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오늘 더본코리아의 주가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개장가는 전 거래일 종가와 비슷한 수준인 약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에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초가를 지키지 못하고 곧바로 하락 전환하며 장 초반부터 부정적인 흐름을 보였는데요. 장중 한때 이만 칠천팔백 원까지 밀려나며 또 한 번 신저가를 경신했습니다. 이후에도 특별한 반등 없이 약세가 이어지며 결국 이만 칠천구백 원 전후로 종가를 형성했는데요. 전일 대비 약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해 시장 분위기와 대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보면 주가는 이미 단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며 하락 추세가 뚜렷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최근 거래량이 평소보다 늘어난 것은 악재성 뉴스의 투매가 몰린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과거 지지선으로 작용하던 이만 구천 원대마저 오늘로써 제대로 붕괴된 상태여서 새로운 지지선을 찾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이만 칠천팔백 원 부근에서 매수세가 어느 정도 유입될지가 관건인데 이 구간이 무너진다면 하단으로 이만 칠천 원, 심리적으로는 이만 오천 원 근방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반면 반등 시에는 최근 깨졌던 이만 팔천 원 후반대가 첫 번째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술적으로는 여전히 하락 채널 안에 갇혀 있으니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주가가 부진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최근 잇따른 소비자 불만과 식품위생 논란 등입니다. 빽다방 매장에서 전자레인지에 빵을 데워주다가 용기가 녹아버렸다는 글이 온라인상에서 급격히 퍼졌는데, 해당 용기가 전자레인지 사용에 적합한 재질인지에 대해 의문이 제기되면서 이건 식품 안전의 문제라는 여론이 일었습니다. 소비자들의 부정적 반응이 쌓이면서 브랜드 이미지도 훼손되고 이는 곧바로 주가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또 한 가지 화제가 된 것은 이른바 농약 분무기 주스 논란인데요. 축제 현장에서 농약 살포용 분무기로 고기에 주스를 뿌리는 모습이 포착돼 회사 측이 법적으로 문제될 건 없었다라고 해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시선은 식품을 다루는 기업이 위생에 좀 더 주의했어야 한다는 쪽으로 쏠렸습니다. 결국 백종원 대표가 사과문까지 발표했지만 여론이 쉽게 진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원산지 표시 위반 정황 등 법률 리스크도 불거졌습니다. 밀키트 제품 등에 대한 원산지 표시가 잘못됐다는 의혹으로 인해 조사를 받았고, 이는 투자자들에게 오너 리스크라는 불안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각종 논란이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매도 물량이 출회됐고 자연스럽게 주가는 약세 흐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공시를 통해 크게 주목할 만한 호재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추가적인 조사 결과에 따라 법적 문제가 더 커질 수도 있다는 루머성 기사들이 온라인에서 돌면서 투자 심리를 좀 더 위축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단기적 상승 모멘텀이 전무한 상황에서 부정적 뉴스들만 연달아 나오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장 전체로 보면 코스피 지수가 대형주 강세에 힘입어 비교적 양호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더본코리아는 개별 이슈에 휩싸여 이를 전혀 따라가지 못했죠. 즉, 지금의 하락은 시장 영향보다도 기업 고유의 악재에 기인한 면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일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일단 단기 하락폭이 꽤 컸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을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반등 시도가 있을 수 있지만 여러 논란이 아직 해소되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쉽게 turnaround하기에는 재료가 부족하다는 게 일반적인 시각입니다. 관건은 최근 기록한 이만 칠천팔백 원 신저가 부근에서 지지 매수세가 형성되는지 여부입니다. 만약 이 가격대가 내일도 깨지지 않고 버텨준다면 단기 바닥 인식이 생길 수 있어 소규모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만약 다시 신저가를 경신하게 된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열어둬야겠습니다. 투자자 분들께서는 충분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며 향후 백종원 대표와 회사 측에서 발표할 대응책과 신규 공시 내용을 주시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더본코리아는 최근 여러 악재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지며 주가가 부진한 모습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객관적 판단과 냉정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하락장에서도 무리한 몰빵 매수 대신 분산 투자를 통한 리스크 관리를 권장드립니다. 손절 라인을 미리 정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영상에서 언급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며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